어제까지의 말씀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결혼 예식을 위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다가오는 것으로 솔로몬으로 표현되었던 이 신랑, 예비 신랑의 모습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거친 그들을 넘어 우리에게로 오시는 말씀을 묘사한 것이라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사 장에서는 결혼식 장면과 그리고 결혼식 후의 장면으로 신랑과 신부의 연합을 묘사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가서를 묵상하기 시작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아가서는 단지 이 성적인 묘사와 이 남녀 간의 사랑만 기록했다면 지금까지 정경의 자리를 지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노래 중에 노래, 유월절에 불리는 노래로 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랑 되시며 신부 되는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표현으로 기록된 성경이 바로 이 아가, 그래서 아름다운 노래이자 이러한 관점으로 아가서를 묵상해야 함을 우리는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 장의 열여섯 구절 중에 마지막 십육 절을 제외하고서는 열다섯 구절이 모두 신랑이 신부를 향한 묘사와 표현들이 풍성하게 채워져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신체에 대한 자세한 묘사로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이 신부를 표하고 있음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신체의 아름다움, 이것을 정직하게 드러내고 표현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성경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이 원문에는 감탄으로 시작을 합니다. 보라, 너는 아름답고도 아름답다라고 표현하면서 이 여인의 눈을, 이 예비 신부의 눈을 비둘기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비둘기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썩 아름다운지 모르겠는 그런 생물이긴 하지만 이 본문 말씀은 이 비둘기 자체가 그 눈이 정말 빼어나고 아름답다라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이 눈이 밝게 빛나면서 아주 부드러운 그런 눈빛을 표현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성경에서는 자주 비둘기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이 생물로서 표현되기도 하지요. 계속해서 그 머리털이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 신부의 검은 머리카락이 길게 늘어뜨려진 아름답게 내려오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절에서는 계속해서 신부의 치아를 칭찬하는데요. 마치 깨끗한 암양, 쌍태를 낳은 같은 것 같은 암, 양과 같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신부의 치아가 참 하얗고 건강한 색을 가지며 빈틈없이 고르게 자리하고 있다라는 것을 칭찬하고 있지요.
현대에서는 치과 기술이라든지 양치 기술들의 발달로 대부분 치아가 고른, 어, 상태로 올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치과에 가서 얼른 치료를 받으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이 치아가 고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의료 기술도 발달하지 않았었고 또 관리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어, 고르게 위치하는 것이 쉽지 않았으며 또한 이거 심지어 빠진 부분조차 없는 그런 사람이, 그런 신부가 드문 모습이죠. 어, 그렇기에 신랑은 이 신부의 고른 치아와 빈틈이 없는 치아의 모습을 칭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조금 더 내려와서 삼 절에서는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또 그 입은 어여쁘고 뺨은 석류 같다라고 말하는데, 특별히 이 홍색 실은 여호수아서에 있는 라합이 어, 그 창밖으로 매단 붉은 줄과 동일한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눈에 잘 띄면서 입술이 붉고 또렷함을 표현하죠. 어여쁘다는 표현은 앞선 일 장에서 아름다우니라고 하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로 쓰여서 이 입과 홍조를 띈, 어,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음을, 눈에 띄는 이 아름다움을 칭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 절은 신부의 목을 칭찬하면서 다윗의 망대 그리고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다윗의 망대는 정확한 의미를 알기가 참 어려운 단어입니다. 어, 그러나 당시 고대 근동에서 여인의 긴 목, 그리고 망대처럼 높은 목은 아름다움, 그리고 이 미인의 특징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당시 성벽의 방패를 장식하는 모습은, 어, 우리 성경 가지고 있는 성경 에스겔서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해서도 찾아볼 수 있는 모습으로 이 길고 높이 솟은 목을 칭찬하면서 그 목의 장식품이 견고하면서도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이 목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죠. 오 절은 여인의 가슴을 칭찬하면서 꿀을 먹은 쌍태 어린 사슴이라 표현하며 균형 잡힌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은 신부의 아름다운 모습을 머리끝에서부터 이 상반신까지 세밀히 칭찬하면서 육 절 말씀에는 자신이 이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속히 자신의 사랑에게로 가겠다라고 하는 굳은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몰약과 유향의 작은 산은 당시 중요한 무역 상품이었던 몰약과 마치 향수와 같이 아주 향기로운 향내가 나는 이 유향으로 신부를 표현하면서 속히 하루빨리 얼른 이 아름답고 향기난 신부에게로 가겠노라 라고 하는 굳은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는 이 신랑이 신부의 모습을 종합적으로 묘사하면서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어떤 오점과 수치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모습으로 신부를 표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균형 잡히고 아주 매혹적인 모습으로 신부를 바라보는 이 신랑의 시선을 표현합니다. 이런 비유와 은유는 한 사람을 깊이 생각할 때 할 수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한 사람 대상을 묘사할 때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 면밀히 살펴보지 않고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면 사실 우리는 그냥 보이는 것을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신체적인 아름다움, 이 사람을 칭찬하기 위해서는 아주 깊은 생각에서부터 날마다 이 사람을 생각하고 또 상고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결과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 한 사람을 진정으로 깊이 사랑하고 있는 이 신랑의 모습을 바라보고 또 이 흠모할 때, 이 신랑이 신부를 흠모할 때 생각하고 표현할 때 이 표현이 아주 다채로워짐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며 말씀하시는 평가가 이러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실 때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부되는 교회를 바라보실 때, 또한 우리를 바라보실 때 나의 사랑 너는 참으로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라고 하는 평가를 우리에게 하신다는 것이죠. 비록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습이 비참하고 자랑할 것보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밖에 없지만, 부끄러움밖에 없는 인생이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며 나의 사랑아 라고 우리에게 그 사랑을 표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교회 밖을 한, 한 발짝만 나가도 우리에게는 참 아무런 이유 없이 칭찬하거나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을 보기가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오히려 아무 이유 없이 우리의 정체성과 자존감을 낮추는 서슬퍼런 칼과 같이 날카로운 단어들이 오가는 곳이 세상이고, 심지어는 교회 내에서도 안타깝지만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나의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도 참 어여쁘다. 아, 어떤 흠도 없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세상을 창조하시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흡족해 하셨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심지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팔 절부터는 획기적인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신랑인 솔로몬은 아가서에서 처음으로 내 신부야 라고 표현합니다. 이제는 단지 사랑하는 연인 간의 관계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결혼이라고 하는 이 구속력을 가진 축복이자 약속의 관계로서 서로가 서로의 완전한 소유된 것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부에게 레바논, 즉 이 울창한 숲에서부터 나와 자신과 함께하자고 요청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부부로서 떨어지지 않고 함께하기를 간절히 갈망하는 신랑의 간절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지요. 한순간도 떨어져 있고 싶지 않은 마음을 레바논, 스닐, 헤르몬이라는 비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신부가 어떻게 이 신랑의 마음을 빼앗게 되었는지 이 사랑스러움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빼앗긴 이 신랑이 신부의 시선 단 한 번에 이 마음을 주게 되었고, 신부의 사랑과 이 사랑스러움이 얼마나 큰지 시각과 미각, 후각까지 다채로운 감각의 묘사로 자신의 이 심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풍성하게 하는지, 남녀 간의 사랑만 해도 이러한데 하나님의 사랑은 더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다 표현할 수 없겠지요. 십이 절에서는 신부를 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이 친근감에 대한 표현인 것이죠. 그러면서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는 아무나 함부로 취할 수 없는 비밀스러움을 표현하는 단어들인데요. 신랑과 신부의 관계 외에는 누구도 이 빗장을 지른 동산에 출입해서는 안 되고 이 덮은 우물을 열어 젖혀서도 안 되며 이 임몽한 샘을 누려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부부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아무리 좋은 동산이고 마실 물이 있는 곳이라도 외부인의 출입이 있어서는 안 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신랑만이 누릴 수 있는 이 신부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여러 과실들과 꽃들, 향품들로 표현하면서 이 혼인 관계에서 누린 특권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삼 절, 십사 절에서 표현되는 여러 가지 이 풀들은 극소량의 향품만을 생산할 수 있는 귀한 이 향품의 원료로 쓰임, 쓸 수 있는 이 재료들이라는 거죠. 또한 이 유향목, 침향, 나도는 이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나지 않는 것이라 외국에서 수입해올 수밖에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주 귀한 귀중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신부의 존재 자체로서의 진귀함을 신랑은 쉬이 구할 수 없는 향품의 원료들, 당시 무역을 통해서만 가질 수 있는 재료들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한 답을 하듯 마지막 십육 절에서는 신부의 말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북풍과 남풍은 실제 이 불어오는 바람이라기보다는 앞서 자신을 잠근 동산으로 표현한 이 신랑의 표현에 맞춰서 자신의 동산에 바람이 불어 향기가 나기를 바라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이 신랑이, 신랑만이 동산에 들어가 아름다운 열매를 누리기를 원하는, 어, 즉 동산의 향기를 날려 이 남편이 맡게 되고 남편만이 누릴 수 있는 이 과실을 얻을 수 있도록 소망하는 이 신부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신랑이 신부를 표현하는 아름다운 묘사와 이 고백에 신부 또한 자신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신랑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신랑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간절한 열망 가운데서 이러한 표현을 한 것이죠. 네. 그럼으로써 이 신랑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정체성을 확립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또한 이 정체성 확립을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다채롭게 사랑하시면서 마치 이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듯 오직 신랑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이 있는 존재이며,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신부로서, 주님의 신부로서 귀히 여기시는 그런 존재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참으로 많은 말과 세상의 그런 문화와 풍조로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자존감을 갉아먹거나 잘못된 정체성을 심어주기도 합니다. 또한 세상은 어떻게든 교회 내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 문화의 이러한 이점들이라고 말하는, 어, 사실상은 실상은 잘못된 것을, 잘못된 문화를 교회에 유입시키기 위해서 어떻게든 힘을 쓰고 침투하려 애쓰고 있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리고 신부의 고백에서 보듯이 교회 내에서는, 그리고 우리 성도의 정체성은 하나님께서 그 정체성을 확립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정체성으로만 우리가 정체성을 가질 수 있는 귀한 존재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정체성은 오직 하나님이 칭하여 주시는 나의 사랑, 너는 참 어여쁘고 아름답다라고 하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에 대한 마땅한 고백으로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신랑 되시며 영원한 신랑 되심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우리의 온전한 고백은 오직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을 받으실 만한 존재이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모든 것을 받기 합당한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신지를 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면서, 또한 우리의 고백 또한 주님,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주님의 그 사랑에 저는 오늘도 어떻게 보답하며 살아야 할까요? 라고 고민하며 주님께 구하며 묻고 답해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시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단어 한 음절 한 음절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귀한 어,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다 하신 만큼 또한 우리와 관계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당신 또한 참으로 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그리스도의 영원한 신부로서의 정체성을 오늘 하루도 살아내실 수 있는 모든 평화교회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